그림책 들려주는 선생님.
그림책 들려주는 선생님.
거인 부벨라와 지렁이 친구. 조 프리드먼 글, 샘 차일즈 그림.
부벨라가 사는 곳에는 고약한 냄새의 숲도 있고 주황색 호수도 있어요. 그리고 유령이 나오는 성, 금지된 동굴, 용트림을 하는 거인산도 있지요. 부벨라는 특히 저 열기구를 띄우는 들판에서 꼭 열기구를 타고 싶어 해요. 자, 지금부터 부벨라 이야기를 만나볼까요?
너 발냄새 정말 지독하구나.
부벨라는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. 그때 다시 조그마한 소리가 들려왔어요.
발냄새가 지독하다니까.
부벨라는 깜짝 놀랐어요. 지금껏 자신에게 먼저 말을 거는 사람도 없었지만 이렇게 기분 나쁜 말을 한 사람도 없었기 때문이에요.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벨라만 보면 도망을 치기 일쑤였어요. 부벨라는 거인이거든요.
누가 말을 걸면 뭐라고 대답을 해야 정상 아니야?
부벨라는 고개를 끄덕였어요. 지렁이가 다시 말했어요.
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. 너 발냄새가 정말 지독하구나. 자, 이제 너 차례야.
이번 주에 깜빡하고 씻지를 못했어. 지난주도. 하지만 지렁이는 그냥 넘어가지 않았어요.
냄새를 맡아보니 이번 주, 지난주, 그리고 그 전주도 잊은 모양인데?
아니, 그건 아니야. 부벨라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는 충격에서 조금씩 벗어났어요. 특히 그 대상이 지렁이라는 사실에서 말이죠. 부벨라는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난 뒤 조심스럽게 물었어요. 우리 집에 차 마시러 올래?
좋아. 내일 갈게. 네 시에 여기서 만나자.
지렁이는 주위를 둘러보고는 말을 이었어요.
그리고 너희 집은 정원보단 깨끗했으면 좋겠어.
부벨라는 주위를 둘러보았어요. 정원에는 과자 봉지, 빈 깡통들이 널브러져 있었어요. 부벨라의 집은 정원보다 훨씬 더 지저분했어요.
지렁이는 과연 부벨라의 집에 차를 마시러 올까요? 앞으로 지렁이와 부벨라 사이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그리고 부벨라는 과연 열기구를 탈 수 있을까요? 서로 겉모습은 다르지만 따뜻한 우정을 나누게 된 부벨라와 지렁이 이야기가 궁금한 친구들은 거인 부벨라와 지렁이 친구를 꼭 읽어보세요.